버터를 눌러줍니다. 제가 버터를 왜 누르고 있을까요? 바로 한우 채끝살을 먹기 위해서죠. 버터가 익는 동안 냉장고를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아빠가 보내준 우유가 가득 찼군요. 여기는 자취생의 필수템. 이 테라는 작년 겨울부터 있던 거. 채소, 육개장, 비요뜨, 요플레와 딸기 우유, 요구르트, 명란 계란찜과 반찬들, 수박, 루이 육포가 있군요. 자, 버터가 다 녹았습니다. 열이 충분히 올라온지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저희 집에 집게가 없군요. 소리 들리십니까? 우와, 우와, 버터를 골고루. 오늘은 미디엄 레어 도전해봅니다. 음. 음. 센 불에 더 살짝살짝 구워주면 아주 맛있는 스테이크가 완성이 됩니다. 잘 안 굽히네요. 어우, 보이시나요? 아주 good입니다. 이거를 가위로 잘라야 되는데 저는 삼각대가 없기 때문에 어, 기다려 주시길 바랍니다. 짜잔! 나름 가지고 있는 야채로 데코를 해보았습니다. 육즙이 보이시나요? 하! 내려가. 짜자잔. 내려가. 아, 맥북으로 찍으니까 맛없어 보이네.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동서양의 조합.
음! 음! 참고로 얘는 루이라고 합니다. 루이한테도 조금 시식을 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여기 있네. 자, 여기 보면서 먹는 거야. 맛있으십니까? 벌써 다 먹었나요? 그쵸? 녹아서 없어지죠? 음? 이왕이면 삼세 번이라고. 너 이 자식 한우 먹는 강아지였어? 남들의 부러움을 사겠군. 뽀뽀하면 주지. 음. 보이십니까? 이렇게 해. 아, 맥북이라 초점이랑 상관없겠지? 좀 이따가 마지막 줄게. 고기의 힘이 솟아나고 있습니다. 다 살이지. 뭔가 음, 음, 샐러드가 있으면 좀 좋을 것 같다는 느낌. 파스타도, 리조또도. 음. 그럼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하겠군요. 이거는 약간 오유경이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인데 끝부분이 좀 많이 안 익혀졌네요. 제 스타일이 아니므로 루이에게 식사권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슝. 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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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버. 헉? 벌써 다 먹었어? 이거 진짜 빨리 먹네. 마지막 조각. 슝. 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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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버. 좀 씹어. 그냥 삼키지 말고. 이제 후식을 먹어야겠죠? 후식을 가져오겠습니다.